안녕하세요. 바람의 나라 연입니다. 오늘은 많은 수행자분들이 기다리시던 이 차 승급에 대한 내용과 새로운 집결지 컨텐츠인 북천황의 감옥, 그리고 바람의 나라 연을 더욱 편하게 즐기실 수 있는 각종 새로운 기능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월 삼 주차 업데이트에 드디어 기다리시던 이 차 승급이 등장합니다. 이 차 승급은 삼백오십 레벨과 승급에 필요한 체력과 마력을 달성하시면 임무를 통해서 승급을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. 이 차 승급 임무는 승급 조건을 만족 후 임무창에 등장한 임무를 수락한 뒤 세계지도 물음표 지역의 각 구륜과 대화를 통해 진행할 수 있으며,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신기루 동굴에서 활용 수룡의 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수룡 활용의 방에서 용의 비늘을 획득하신 후에 각 직업의 구륜과 대화하시고 용상인에게 용의 비늘을 감정받으시고 수룡, 활용의 비늘을 모으신 뒤 각 직업의 구륜에게서 검객은 검제, 자객은 진검, 술사는 현사, 도인은 명인으로 이 차 승급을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차 승급을 하시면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는데요. 검제는 어검술, 진검은 이기어검, 현사는 삼매진화, 명인은 신령의 기원 등의 강력한 승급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수룡, 활용의 동굴로 만나보신 신기루 동굴은 일 인에서 사 인 기준으로 입장이 가능한 사냥터이며 다른 수행자님들께 방해받지 않고 사냥을 하실 수 있는 지역입니다. 신기루 동굴은 메뉴의 던전 기능을 이용해서도 입장하실 수 있으며 그룹과 함께 입장이 가능한 지역이기 때문에 다른 수행자님들과 협력해서 사냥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차 승급을 완료하시면 호패 또한 착용하실 수 있는데요. 각 직업에 맞는 호패를 사용하여 더 강력한 효과를 받을 수 있으니 이 차 승급을 성공하신 분들은 꼭 호패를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추후 업데이트로 새로운 집결지 컨텐츠인 북천황의 감옥이 추가됩니다. 북천황의 감옥은 최대 백 명의 수행자님들이 입장이 가능한 지역이며 다른 문파와 경쟁하며 북천황을 처치하는 컨텐츠입니다. 북천황은 동, 서, 남, 북 지역으로 순간이동을 하며 감옥 이동비서를 이용해서 북천황을 추격하며 전투를 하게 되는데요. 이때 다른 문파 간 피브이피가 가능하기 때문에 상대 문파와의 싸움 또한 생각하며 전략을 준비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. 북천황의 감옥에서는 강력한 장비들의 도안이나 각성석, 그리고 망토, 웨딩드레스와 수선가위 등의 아이템을 획득하실 수 있으니 문파원들과 전략을 준비해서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. 바람의 나라 연에서 자동 사냥을 하실 때 체력과 마력의 회복 물약과 회복 기술의 사용 조건은 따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첨기술과 같은 소모값이 큰 기술을 사용하시면 캐릭터가 사망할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자동 사냥에서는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일월 삼 주차 업데이트에 각 기술별로 체력, 마력을 지정해서 기술을 사용하도록 설정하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. 자동 사용 조건 설정은 메뉴의 기술창에서 설정하실 수 있으며 기술 사용 우선도와 함께 사용하시면 더욱 효율적으로 자동 사냥을 진행하실 수 있으니 수행자님과 맞는 설정으로 더욱 안전하고 빠른 자동 사냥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십억경 상점이 등장합니다. 사백구십구 레벨의 수행자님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십억경 상점은 십억경을 이용해서 경험의 혈석을 구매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. 혈석은 이 차 승급 기술의 각성 재료로 사용될 예정이기 때문에 승급 기술의 각성을 위해서 이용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새롭게 등장한 이 차 승급과 북천황의 감옥, 그리고 기술 자동 사용 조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더욱 강력한 캐릭터를 위해서 이 차 승급을 하고 다른 문파와 경쟁하며 북천황의 감옥을 즐겨보시는 것이 어떨까요? 그럼 지금까지 바람의 나라 연이었습니다.